네, 이번에는
네.
요새 미남당 보셔 드라마 보, 아세요 혹시? 모르죠? 거기에 뭐 이제 박수무당 역할로 나오는 이제 서인국 씨에 대해서 점으로 봤을 때 좀 어떤지.
음, 이 사람 관상 보면 아, 돈 묻기 어렵다. 그런데 이 사람이 잘 나가는 건 노력도 많이 하지만 주변에서 얘를 끌어올려 주려는 게 많아. 그래서 이 작품이 끝나면 하나가 더 움직여서 얘를 치고 올라가지만 그 뒤에는 조금 잠깐 멈칫하지 않나. 노력은 많이 하는 것 같아요, 진짜로다가. 이 사람이 노력은 많이 하는데 노력 갖다 다 되진 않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자기 운이 됐든지 남 운이 됐든지 주변 지인 운이 됐든지 천운이 됐든지 뭔가 운이 따라야 되거든. 그 보면은 관상으로는 운이 없지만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고 이 사람도 노력도 많이 하고 그러면 관상으로 보면 아, 저기 돈은 안 붙었다 그런 소리밖에 안 나와.
관상
관상은 안 좋은데 저 사람은 몰라.
붙어서 음, 음.
주변이든지 지가 노력하는 것도 많지만 주변에서 자꾸 도와주는 귀인이 많다 자꾸 그래 얘한테는. 그러니까 복이지 그것도. 저한테는 서인국 씨한테는 복이니까 이분은 인간관계를 잘 맺어야 된다 자꾸 그래. 주변 사람들을 잘하면 자꾸 키고 키워주니까 주변에서 자꾸 키워주고 올라가고 음, 그럴 것 같아 난.
아, 그것만 잘 하면은 성공할 수 있다. 더 잘, 잘, 더 잘 된다?
더 잘 되죠. 그러니까 노력도 많이 해야 되지만 지인분들한테 신경 많이 써라 자꾸 그래요.
알겠습니다.
네.